어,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라고 그랬죠. 정하신 것이고 그 뒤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다. 어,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영원한 천국이 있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영원한 불못 지옥에 가게 되어집니다. 어, 이제 그 지옥이라는 것은 사단을 가두는 곳인데, 어, 이제 이에 살아서 육신에 이제 있을 동안 마귀를 섬기며 귀신을 섬기며 이제 사단의 종노릇 하던 사람이 이제 그 마귀를 가두는 그 지옥에 가게 됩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보면은 그 지옥 가운데에 있는 그 나, 어, 그, 어, 부자, 이제 그 부자가 거기에 어떤 곳이에요? 좋은 곳이 아니고 고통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그 불 가운데에서 괴로움을 당하는 그 현장입니다. 이게 그냥 일 년, 이 년, 십 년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한 그런 이제 고통이 어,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런 지옥에서 해방받고 벗어나서 하나님이 이제 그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원한 천국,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여러분은 되어졌습니다. 오늘 또 여기에 대한, 아, 내가 구원받은, 내가요 최고의 것을, 최고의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다. 오늘 여기에 대한 여러분 감사가 있길 바랍니다. 이건요, 우리가 구원받은 건 내가 막 잘나서 착실해서 선해서 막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망했던 우리에게, 지옥의 권세에 잡혀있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셔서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과 저를 자기 백성이 되게 하셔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그러면 여러분과 저는 누굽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자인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게 아니고 사단이 만든 거기에 자꾸 잡혀서 세상 나라 망할 수밖에 없는 거기에서 빠져서 그게 거기에서 잡혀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사단은 오늘 또 유혹합니다. 시험합니다. 우리가 복음 쪽에 이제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자꾸 유혹하고 시험해서요, 거기에 빠져서 아, 내가 주인 되게 살게 만들고, 그리고 오직 막 그냥, 어, 이제 그 세상 그 물질 가지고 성공 가지고 살도록 속이는데, 오늘 여러분과 저는 속지 않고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진짜 그 영적 치유가 된 자의 삶의 가장 큰 증거가 뭐라겠어요? 예배가 된다 그랬어요. 예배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는 거야.
사단은 자꾸 세상 먹고 입고 마시는 거, 즐기는 거, 막 그냥 화려한 거, 거기에 창세기 삼 장에 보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하면 탐적기도 한지라. 육 장 이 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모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내로 삼은지라. 자, 우리가 우리 이름을 위하여 하늘에 대를 쌓고 하늘에 이르자. 이제 이와 같이 자기 이름, 자기 자랑, 자기 명예, 자기 성공, 자기 유익, 자꾸 사단은요 거기에 잡히게 만들어요. 목회자도 그렇게 속을 수 있고 중직자도 속을 수 있고 성도들도 속을 수 있고, 자꾸 뭡니까? 이제 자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거기에 사단에게 속아서 이제 우리가 갈등하고 또 어, 시험 들고 분쟁하고, 여러분요 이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우리가 사단이 주는 올무에 걸리지 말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려서 한 주간 여러분 하나님과 늘 소통이 되어지는 자녀된 축복을 행복하게 누립시다. 그게요 내가 치유되는 최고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치유된 자는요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병든 자는 이렇게 아파, 괴로워, 힘이 들어, 어려워, 불행해. 그게 병든 자의 삶이에요. 그 병을 주는 자는 누굽니까? 사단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그 여러분 병들지 않고 이제 치유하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한 주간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오늘 또 들은 복음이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운 복음이 이제는 나의 복음 되도록, 그래서 나의 복음이 되어서 어느 상황에 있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오늘 또 여러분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게 이제는 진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 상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의 현장이든지 막 더위가 있어서 짜증날 수도 있고 내가 왜 이렇게 막 힘들게 어렵게 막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그런 자리에서 일할 수 있다는 거 감사하시고 <laughs> 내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 감사하시고 이제 한 주간도 여러분이 빼앗기지 말고 여러분 주신 것 누려서 하나님의 것으로 행복합시다. 자, 우리 옆 사람을 보면 축복합시다. 오늘 또 더 행복해 보이십니다. 진짜 그렇죠. 날마다 우리는요 이제는 복음 가졌기 때문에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고 변화가 되어집니다. 어, 이제 여러분이 이런, 이런 진짜 그 복음을 누리는 축복이 있길 바라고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행복을 나누어 행복한 세상을 만듭시다. 예, 할렐루야입니다. <laughs> 이제 우리가 행복한 이 축복을 전달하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우리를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게 뭡니까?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축복을 얻게 하셔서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 이제 내가 지난주에 말씀한 건 내 인생 스토리, 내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인생과 지금 하나님 만난 자 이제 이 행복, 이 축복을 여러분이 전달해서 불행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여러분과 제가 됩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전에 플랫폼 전도를 위한 영적 치유라는 말씀을 주셨고, 이 시간에는 영적 치유가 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플랫폼 전도가 되려면은 영적 치유가 돼야 되는데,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영적 치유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주간 이제 밥을 먹고 여러분이 이제 활동하고 이제 움직일 수 있죠. 그게 에너지를 얻는 그 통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식사를 하고 또 쉬기도 하고 또 여러분이 물도 마시고, 그게 뭡니까? 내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받는 그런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렇듯이 여러분 한 주간 강단 메시지를 진짜 하루에 한 번씩 내가 집중하는 시간, 묵상하는 시간, 이제 이것이 나를 치유하시고 나를 행복하게 하는, 나를 성공케 하시는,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는 비밀이다. 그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하지요. 아까 이제 저녁 집사님이 이제 오셔서 아 이거 먹으면 좋습니다 하고 이제 뭔가 하나 주시더라고요. 어, 보니까 뭐 그 몸에 좋겠어요. 그럼 우리가 몸에 해로운 걸 먹으면은 해롭겠죠. 그렇듯이 우리가요, 사단이 주는 여러분 자꾸 시험거리, 유혹거리, 갈등거리, 분쟁거리, 아마 여러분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내 어떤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자꾸 입에서 불평이 나고 어, 뭐 여러분 이런, 이런 때가 올 수 있어요. 그때마다 여러분요, 진짜 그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요 진짜 나의 복음이 되어져서 올바른 고백할 때 그 시간에 보좌의 축복이 나에게 임하는 겁니다. 이 체험이 있어야, 이제 이것이 되어져야 어, 우리는 여러분이 이제는 치유되어지고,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릴 때, 어, 누리고 증거가 될 때 또 현장에 답을 주는 삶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예수님이 비유로 이제 진짜 우리에게 중요한 것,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만난 것, 이제 우리가 그 축복을 가지고 이 배경을 한 주간 여러분이 어느 곳에든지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이제 영적 치유가 될, 어, 뭐라고 했어요? 아, 이제 창조주 하나님 계심을 이제 믿는다면서도 자꾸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관심 없고 오직 눈에 보이는 어, 이 물질 중심으로 이제 사는 것이고, 또 죽는다는 사실 알면서도 잠깐 어, 이제 이 땅에 없어질 것, 그것만이 의해서 어, 이제 그 죽음 이후에 생각하지 않고 세상 성공만 위해 살아가는 것이 영적 문제다 그랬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것을 영적 치유가 되어지려면은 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어, 우리는 근본 문제 해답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아야 된다. 내 영적인 이제 질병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그 답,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또 창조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삶 속에서 누려야 된다. 그래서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 고백을 볼 때, 아, 진짜 내 안에 흑암이 떠나가는 것을, 내 위에서 막 그냥 원망이 상처가 뭔가 나를 어둡게 만드는 흑암이 떠나가는, 떠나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격적으로 오늘 또 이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해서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누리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 안에서 나의 정체성, 내가 누구지? 빨리 여러분요, 아, 나는 하나님의 형상 회복된 자다. 여러분요, 이래 하나님의 생기가 내 안에 계신 것이고, 여러분 이런 에덴의 축복을 누릴 자입니다. 이게 나예요. 나이가 많아도 내가 좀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여리고가 있습니까? 뭔가 가정에 뭔가 갈등이 있습니까? 다툼이 있습니까? 뭔가 내게 있는 묶여있는 습관이든지 체질이든지 뭔가 있는데 이제 뭔가 복음 누리지 못하게 하는 내 영적 상태, 그걸 발견해야 된다고 했죠. 그 발견해서 한 주간 여러분이 나를 치료하는 그런 시간 되어져서 여러분 진짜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이 축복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데, 자, 이제 인생 근본 문제 해답인 그리스도를 알고 이제 우리가 누리고 전달해야 되는, 어, 전, 증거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이 모든 것이 되어집니다. 자, 영적 치유가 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어, 뭐냐? 전도자의 삶은 나를, 나를 치료하는 방법이에요. 나를 치료하는 비밀입니다. 아, 전도자의 삶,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이제 그 계획 속에 능력 속에 내가 있어야 돼요. 그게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성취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장 큰 언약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만나게 되어지고, 하나님 만나면은 우리가 영적 상태가 치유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행복으로 누리게 되어지고, 또 마음도 생각도 또 삶도 모든 가치관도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 내 개인이든지 가정이든지 그렇게 이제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루 정시예배하는 시간, 내가 집중하는 시간, 내가 힘을 얻는 시간, 나를 살리는 시간, 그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하루 여러분이 정시예배하는 시간을 내가 꼭 필요한 시간, 저는 여러분에게 뭔가 많은 일을 하라고 하지 않고 이제 이, 이것이 되어지면은 그 삶 속에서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진다. 전도자의 삶을 살면 내가 치유되어지고 내가 변화가 되어져요. 그 내가 치유되어지고 변화가 되어지면은 아, 이제는 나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축복이 전달되게 되어집니다. 그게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은 강단에 선포된 말씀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따라가는 것이 전도자의 삶입니다. 그러면은 영적 치유가 되어져요.
자, 강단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따라 살면은요, 영적 치유가 되어지는데, 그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에 그러니까 강단 말씀을 그들이 붙잡고 묵상하고 정세배할 때 이들이 치유되어지죠. 그래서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보면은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또 각 사람 필요를 나눠주며, 이래 삶의 가치관 중심이, 그동안은 물질 중심, 그동안 내, 내 것을 챙기고 남보다 더 가져야 되고 그런 인생을 살았는데, 아, 치유되어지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복음 위해서, 삶을 위해서 전달하는 겁니다. 그 가치, 내가 내 인생을 헛된 인생으로 살게 만드는 게 아니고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쓰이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축복으로 이런 치유가 되어지고, 영적 문제는 뭡니까? 자기 중심, 물질 성공 중심으로 살고 싶은 것인데, 이래 자기 중심, 물질 성공 중심은요, 사탄이 우리 마음에 심어 놓은 것입니다. 그게 보이지 않는 사단의 망대. 요즘 우리가 말, 나를 망하게 만드는, 나를 병들게 만들 수밖에 없는 그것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바꿔야 됩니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이게 어, 우리가 치유가 되어야 됩니다. 저 강단 말씀 따라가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치유가 되어지고요. 강단 말씀 안에서 언약, 미션, 비전을 찾아 누리면은, 어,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전도자의 삶입니다. 그러면 어느 날 보면은 내가 치유가 되어서, 어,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복음 누리는 상태, 또 하나님과 소통되는 상태, 기도가 예배가 행복한 시간, 힘을 얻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사단은 자꾸 세상 유튜브, 세상 막 그냥 게임, 세상 막 그냥 그 어, 연속극, 뭔가 막 그냥 세상 즐거움, 여기에 자꾸 거기에 잡히게 만들고 거기에 빠지게 만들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요, 이제 이런 복음 붙잡으면은요, 이래 강단 말씀 안에서 언약 붙잡고 살아가는 것, 이래 묵상하는 것, 그 시간이 자꾸 우리를 이제는 행복하게 만들고 우리를 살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으면은요, 말씀을 성취해서 우리가 치유가 되어집니다. 자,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에 보면은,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는데 내가 이제 힘을 얻고 내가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붙잡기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한 성경 구절 한 장만 붙잡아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붙잡고 이번 주 아 이제 그 영적 치유, 나를 점검해서 내가 버리고 내가 바꿔야 될 것, 내가 진짜 붙잡고 나를 살릴 것, 여러분이 이것을 붙잡고 이제 살아가기 바랍니다. 그럼 전도자의 삶을 살면 내가 점검되어지고 바꿔야 될 것 알게 되어지고 바뀌게 되어지고 살아나게 되어집니다. 강단 말씀 안에서 미션을 붙잡고 이제는 순종하면은요, 전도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미션을 주신 거예요.
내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이제 어디가 세상이든지요. 지금 사단이 완전히 장악되어서 지금 병든 무너진 현장이에요. 그래서 가정이 무너지고 후대들이 무너지고 이 시대가요 참 막 그냥 얼마나 이제 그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이번에도요 막 그냥 어느 역에서 사건이 일어나니까 내가 어디 가서 막 그냥 이런 사건 일으키겠다, 어디 가서 막 그냥 폭발하겠다 막 써서 이번에 또 중학생이 걸렸더라고. 재미로 재미로 어디 가서 막 살인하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는 그냥 장난으로 했다고 하지만은요, 그러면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워했어요. 이래 이 생각을요, 사단이 가정을 인생을 그렇게 병들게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 가정은 여러분 생각에 사단이 장악하지 않도록 하나님 주신 그리스도 붙잡고 여러분 빛이 비춰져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여러분 뭔가 우울하게 만들고 뭔가 시달리게 만드는 흑암이 완전히 떠나가길 바랍니다. 그래 내 마음이요 기쁨이 있고 내 마음에 치유가 일어나 회복되어져서 여러분 건강합시다. 먼저 영적으로 건강해서 예배가 되고 하나님 주신 능력 누리고 그러면은요 마음도 치유되죠. 원망이 상처가 감사로 바뀌고 여러분이 눌리고 시달렸던 몸도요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는 나를 살리는 그런 가장 이제 그 이번 달에는 치유라는 축복을 주시겠죠. 계속 이제는 말씀으로, 제 말씀은 치유하는 능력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영적 치유, 내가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릴 수 있는 상태, 내가 하나님과 예배가 될 수 있는 상태, 내가 하나님과 이제 이십사 소통할 수 있는 상태만 되면은 다른 치유는요 따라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시간, 한 주간도 여러분이 아, 이제 여러분 아, 바꾸시고 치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강단 말씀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응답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전도자의 삶이란 것은 강단 말씀 안에서 나의 정체성을 찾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전도자의 삶이 뭐지? 그걸 여러분이 이제 오늘 세, 어, 자, 어, 이제 그, 그 일대지에서 주시는 세 가지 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다. 그러면 그 축복을 드리고, 그러면은 전도자의 삶이 강단 말씀 안에서 언약, 미션, 비전을 찾아서 하나님 주신 것, 하나님이 이제 나에게 어, 실천하라는 것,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을 것, 이것을 여러분이 찾아서 진짜 한번 이제 그 새벽 기도방에 여러분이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한 자라 그게 습관화되고 여러분 정리해서 그게 우리가 한 주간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여러분이 갖고 사는 겁니다. 자, 전도자의 삶이란 강단 말씀에 이제 정체성을 찾아 누리는 건데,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은 어떤 신분입니까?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입니다. 여러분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축복 형상을 가진 자요, 구원받은 성도는요 시공을 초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생기를 가진 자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파송해서 시공을 초월해서 나의 현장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자예요. 그리고 여러분과 저는 아, 구원받은 성도는요, 이제 여러분 개인이든지 가정이든지 후대든지 지역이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빛으로 비춰서, 빛을 비춰서 흑암에 묶인 현장을 살려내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삼칠 나라의 빛을 비추는 에덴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이게 여러분과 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 어, 이제 영적 치유가 되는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제 사단이 만든 이제 세상 것 누리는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쁨으로 집중해서 누릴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강단 말씀을 그냥 한 주간 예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말씀을 여러분 한 주간 묵상하고 이래 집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 누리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적 문제를 해결하도록, 내게 있는 문제, 가정과 현장에 있는 문제 해결하도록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이제 보내신 그리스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여러분 같이 한번 암송해 봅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한 주간 이제 이 한 어, 성경 구절 한 절만 여러분 암송하고 외워도 어, 하나님이 나에게 멸망치 생명을 얻도록 그리스도를 보내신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이제 신분이 바뀌고 권세가 바뀌어요. 여러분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우리의 세상 모든 흑암을 정복할 수 있는 권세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 뺏겼어요. 그동안 종이 되었어요. 이제 우리는 빼앗기는 게 아니고 종이 아니고 다스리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단을 다스리고 사단이 재앙을 다스리고 여러분 나, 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은 모든 보좌의 축복과 시공한 절의 축복, 전무후무한 축복을 누리게 되어져요. 여호수아서 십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거기에 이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이제 그 어, 아모리 연합군과 전쟁이 일어났죠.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제는 싸우는데 하나님이 우박덩어리를 내려서요 전쟁에서 이기게 하셔요. 그게 저녁이 됐어요. 그때 어, 여호수아가 기도할 때 이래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고 이와 같이 전무후무한 하나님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현장에 우리 성도들이 가서 진짜 그리스도 누리는 그 현장에 이런 전무후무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박을 내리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내 무능, 그거 붙잡고 갈등하지 말고 이제 그날에 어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축복 가지고 여러분이 전무후무한 이 응답을 누리게 되어지죠. 자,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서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기도가 되어지고 또 전, 영적 치유가 되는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은 모든 사람은 복음이 필요하다. 모든 사람은 다 영적으로 병들어 있는 상태다. 우리가 이걸 봐야 사람을 보고 실수하지 않고 우리가 시험 들지 않고, 아, 복음이 아닌, 그래서 사람들이 저런 생각과 저런 습관과 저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요 진단을 바로 하게 되어지고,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이제 이 복음을 가지고 어, 살릴 그런 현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도 회복되는 것이요, 돈으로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가정도 회복되는 게 좋은 집으로 해결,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으면은요, 절대 사단을 못 이겨요. 절대 재앙을 못 이겨요. 그래서 누구나 원치 않는 거예요. 그러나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은요, 그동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 진짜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질 때 현장은 치유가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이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영적 문제는요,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을 자신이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꾸 내 이름, 내 자랑, 내 동기, 자꾸 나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이 사단이 주는 이 흑암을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내 방법, 내가 해결하려고 그래요. 자꾸 하나님이 하시는 그리스도를 주셨는데 자꾸 내가 해결하려고 그래. 완전하지 못한 내가, 능력 없는 내가 해결하려니까 얼마나 내가 힘들고 어렵고 방법이 안 돼요. 그때 사람들이 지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여러분 잠언서 이제 그 여러분 십육 장 한번 쭉 읽어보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는요, 이제는 이와 같이 자신이 어 이제는 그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건데, 다니엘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어, 도리어 자신을 하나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 성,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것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게 누구냐면은 느부갓네살 왕 아들이 벨사살 왕인데, 벨사살 왕이 그 이스라엘 그 성전에서 가지고 온 금은 그릇 다 갖다가 그 성물을 갖다가 술 마시는데, 이, 이런 데 쓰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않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건데요. 이제 이와 같이 지금 세상은, 사단은요, 자꾸 내가 지금 내, 나는 내 자신을 자꾸 드러내려는 것이 없는가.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 어, 여러분 빨리 이 복음으로 나를 어, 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는 물질에만, 세상 성공에만 매달리는 것을 자꾸 거기에 속지 않고 우리는 어, 여러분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단은 자꾸 내 자신, 물질, 성장, 세상 성공에만 거기에 매달려 살게 하려고 속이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준비하신 어, 성령의 이제 신령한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자꾸 방해하는 사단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치유가 되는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은 아, 이제 그 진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드리는 기도가 돼야 되겠고, 또 영적 문제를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지금이요 이제 그 사람들이 신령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자꾸 어 이제 방해하는 사단이 있음을 알아야 우리가 영적 이제 힘을 가지고 치유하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제 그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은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춰지지 못하게 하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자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예배를 방해해요. 그래서 사단은 자꾸 자기 좋아하는 자기 방법, 자기 세상 따라서, 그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인데 이걸 가지고 예배를 방해해서 인생을 실패하는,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주간 여러분이 이 유혹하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잡혀서 하나님 떠나서 실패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단은 삶을 자꾸 분주해서 영적인 축복을 놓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일이 바빠서 예배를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 내가 이제 그 우선 이 일을 내가 먼저 해결하고, 그렇게 해서 자꾸 뭡니까? 사단은 아주 교묘하게 예배 중심이 되지 못하게, 결단하지 못하게 자꾸 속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예배 방해하는 사단, 이제 삶을 분주하게 해서 영적 축복 누리지 못하게 하는 사단에 속지 않고 우리가 승리해야 되겠죠. 눈에 보이는 허망한 것으로 영원한 것을 누리지 못하게 사단은 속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와 같이 사단의 전략, 우리가 거기에 걸려들고 속, 어, 잡히는 게 아니고, 우리는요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 가지고 여러분 전도자의 삶을 살아서 사단이 주는 흑암 권세를 정복하고 또 여러분의 영적 문제 어, 해결하고 답을 주고 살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영적 문제, 어, 어, 영적 치유가 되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전도자의 삶을 살면 어떻게 되지? 이게 이제 우리가 이번 주 기도에서 응답받을 것이에요. 그게 비전입니다. 자, 하나님, 이래 영적 문제가 치유된 큰 증거가, 가장 큰 증거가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고 행복하다고 그랬죠. 하나님, 한 주간 내가 하나님과 네 입사 소통할 수 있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생각에서 그 예배가 된다는 것은 내가 막 그냥 한 시간 앉아서 예배만 아니고 하나님이 한 주신 강단 말씀, 이번 주 영적 치유, 이 축복을 여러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시편 일 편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또 삶의 중심, 어, 삶이 예배 중심의 삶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과 늘 이십사 소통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누리는, 오늘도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때로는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 오늘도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뭔가요? 그저 늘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게 예배야. 그게 예배가 되어져서 여러분 영적 치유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래서 날마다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래서 그 예배 중심이 되어지고 또 받은 말씀을 집에서 떡을 떼며 서로 포럼하고 나누는 이런 삶 예배가 되어진 겁니다. 그런 말씀 묵상과 기도가 되어지며 이제 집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복음이 적용되어지고 누림이 되어지고 또 이제 전달되어지고, 그래서 말씀 묵상과 기도가 되어지는 전도자의 삶으로 한 주간 여러분이 영적 치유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행복하시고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여러분 해방되시길 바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여러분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행복한 한 주간이 됩시다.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과 이십사 소통이 될 수 있는 이 영적 치유가 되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가 되고 기도가 되어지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제 이 복음의 축복 가지고 모든 현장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백삼십사 장 찬양합니다.